안녕하세요. 퍼플유 앰버서더 김은비입니다. 오늘은 퍼플유 제품 라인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 볼게요. 심각한 각종 공해와 외부 자극에 시달리는 환경에 똑똑한 소비자들은 성분을 유심히 살피며 좋은 화장품을 고르려는 욕구가 강해졌죠. 퍼플유도 피부 건강에 초점을 맞추고 독자적인 특허 성분과 특허 기술 개발에 힘쓰고 있답니다. 퍼플유는 크게 뷰티 care와 헬스케어 두 라인을 중심으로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먼저 스킨케어 라인의 바오밥 라인은 바오밥 클렌저와 바오밥 에센스, 오일 크림 사 종으로 가장 기본적이지만 바오밥의 좋은 성분을 그대로 녹인 퍼플유의 핵심 라인입니다. 바오밥과 다마스크 장미의 만남으로 아름다운 향기를 지닌 바오밥 앤 로즈 라인은 환절기 피부를 책임질 바오밥 앤 로즈 hydration toning infusion과 보습폭탄 로즈 크림, 그리고 유수분 밸런스 조절에 최적화된 미스트까지! 미백 주름 개선의 이중 기능성 라인 지옴셀 리파케어 라인은 토너, 세럼, 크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옴셀의 주성분인 이피아이 세븐은 항노화와 피부 보습 및 재생에 탁월하여 well aging을 꿈꾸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바오밥 intensive care 라인, 파이토톡스 시스템을 이용한 고농축 프리미엄 앰플인 바오밥 리주브네이팅 앰플과 손상된 피부를 위한 에너지 충전 마스크, 바오밥 revitalizing 마스크가 있습니다. 앰플과 마스크의 효과를 더 깊숙이 전달해주는 퍼플유 갈바케어로 언제 어디서나 이온 도입 마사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메이크업과 선 제품으로 구성된 glow 라인은 미백, 주름, 자외선 차단 삼 중 기능성 제품인 glow 쿠션과 비비크림인 뷰티풀리 브라이트, 톤업 크림인 토닛 라이크 어 스노우, 그리고 비타민 미스트인 비타 미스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제품인 퍼플유 헤어 프로파인 anti hair loss 샴푸와 앰플, 그리고 바오밥 프로틴 트리트먼트로 건강한 모발과 두피 관리 추천드립니다. body care 제품으로는 아카시아 향을 머금은 hand and body wash와 핸드크림이 있으며 내 몸을 위한 최상의 natural 식물성 오일인 바오밥 hair and body oil, 근육이 뭉치거나 뻐근할 때 마사지 시 도움을 줄 수 있는 circulation 크림이 있습니다. 체중은 감량하고 체질은 개선할 수 있는 당신이 원하는 워너비 다이어트 라인 퍼플유 린앤핏, 건강한 한 끼 식사 단백질 쉐이크, 체지방 감소와 체중 감소에 도움을 주는 콜레오스 포스콜리, 간단하게 마시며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가르시니아, 린앤핏 삼총사로 건강한 다이어트에 도전해보세요.
소중한 우리 아이를 위한 정말 맛있는 멀티비타민 젤리, 프리미엄 멀티비타민 and 미네랄 건강식품인 메가엑스, 오메가 코엔자임 비타민 E 복합 기능을 하루 한 번으로 해결하는 슈퍼 트리플 쓰리 큐텐이, 칼슘과 비타민 D, 마그네슘의 이상적인 조합인 칼마디, 현대인의 눈 건강을 위한 루잔틴 아이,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장건강 마스터 판타스틱 엠, 헛개나무 과병 추출물로 피로를 날려줄 호벤큐. 이렇게 다양한 건강기능식품들로 달라지는 내 모습을 만나보세요. 네, 이렇게 퍼플유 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 나올 퍼플유 제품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